삼. 한반도의 지질. 사. 한반도의 변성작용. 이번 시간의 핵심 개념은 광역 변성작용, 접촉 변성작용. 학습 목표는 일. 성캄브리아 변성암 복합체를 통해 광역 변성작용을 설명할 수 있다. 이. 중생대 화성활동과 주변 퇴적암의 관계를 통해 접촉 변성작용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점판암은 예로부터 주택이나 각종 장식용 상품을 만드는 데 이용되었다. 이러한 점판암은 어떻게 생성되는 것일까? 점판암은 셰일이 강력 변성작용에 의해 지하 깊은 곳에서 열과 압력을 받아 암석 내 광물이 변성되어 생성된 변성암입니다. 암석이 생성 당시와는 다른 온도나 압력 조건에 놓이게 되면 고체 상태에서 광물의 조성이나 조직이 달라지는데 이러한 과정을 변성작용이라고 합니다. 변성작용에는 광역변성작용과 접촉변성작용이 있습니다. 광역변성작용은 조산운동과 같이 대규모의 지각변동이 일어나는 곳에서 암석이 높은 압력과 열을 받아 넓은 범위에 걸쳐 일어납니다. 지하 깊은 곳으로 갈수록 온도와 압력 조건이 증가하기 때문에 변성 정도는 커지게 됩니다. 변성 정도가 클수록 광물 결정의 크기가 커지고 염리가 뚜렷하게 발달합니다. 접촉 변성작용은 주로 열에 의해 일어나는 변성작용으로 마그마가 관입하는 주변부의 비교적 좁은 영역에서 일어납니다. 마그마의 접촉부에서 멀어질수록 변성 정도는 감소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광물의 조직은 더 치밀해지고 단단해지며 혼펠스 조직, 입상 변정질 조직 등의 비염리성 조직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림은 환경에 따라 일어나는 변성작용의 종류를 표현한 모식도입니다. 그림에서 저압, 고온의 조건에서는 주로 접촉 변성작용, 그리고 고온, 고압의 환경에서는 주로 광역변성작용이 일어나게 되고, 오렌지색으로 표현된 부분은 변성작용의 범위를 넘어서서 고체 상태의 암석이 액체 상태의 마그마로 상태 변화하는 환경 조건을 의미합니다.
그림은 섭입대의 모습입니다. 섭입대에서 해양판은 섭입되는 과정에서 온도와 압력이 증가하게 되고 그래서 섭입된 퇴적암은 변성작용을 받게 됩니다. 이때는 광역변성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섭입대에서 형성된 현무암질 마그마는 상승하게 됩니다. 상승한 현무암질 마그마의 열에 의해서 대륙지각의 하부에서 유문암질 마그마가 형성되어 주변에 관입되게 되는데, 이때 관입한 마그마 주변의 암석은 열에 의해서 접촉 변성작용을 받게 됩니다. 그림은 접촉 변성작용이 일어나는 환경을 그린 모식도입니다. 접촉 변성작용이 일어날 때에 셰일은 혼펠스, 사암은 규암, 석회암은 대리암으로 다른 종류의 변성암으로 변하게 됩니다. 한반도에 분포하는 변성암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반도에 분포하는 광역변성암은 경기 육계와 영남 육계에서 대부분 성캄브리아 시대에 광역 변성작용을 받아 생성된 편마암, 편암, 규암 등이 분포합니다. 옥천분지, 태백산분지에 중생대의 광역변성작용을 받아 형성된 점판암, 천매암, 편암, 대리암 등이 분포합니다. 한반도에 분포하는 접촉변성암은 경상분지의 중생대 대보조산운동에서 관입한 마그마 주변에 셰일, 석회암 등이 접촉변성작용을 받아 생성된 혼펠스, 대리암 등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성작용과 변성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핵심 개념 확인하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변성작용을 일으키는 주요 요인에는 무엇이 있는가? 열과 압력이 있습니다. 이 번. 변성암에 나타나는 염리를 통해 암석의 압력이 작용한 방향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생각해보자. 일반적으로 광물은 높은 압력을 받게 되면 압력의 수직한 방향으로 재배열되어 염리가 생성되기 때문에 변성암에 나타나는 염리를 통해 암석에 작용한 압력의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